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투명 큰창 아크릴 육추기입니다. 어, 저희도 지금 가정집에서 백봉을 부화시켜서 지금 기르고 있는데, 기존에는 어, 리빙박스, 불투명 리빙박스에다가 전구를 달아줘서 어, 아이들을 육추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기획한 상품으로 아이들을 전부 이사해 줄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투명하다 보니까 아이들 관찰이 더 쉽고 건강 상태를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상품이 배송이 되면은 어, 지금은 아크릴 창이 창에 지금 필름이 없는데 배송될 때는 아크릴 창에 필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기스가 날 수가 있어서 제가 필름은 붙여서 내보내고 있고, 상품을 받으시면 떼주시면 돼요. 그리고 육추기 내부에 어, 저희가 이 난연성 케이블 여섯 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가지고 자동 온도 조절기와 어, 전구를 고정해 줄 겁니다. 자, 이제 소켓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어, 히팅선을 철망 사이에, 이 철망 사이에 히팅선을 넣어준 다음 돌립니다. 돌리고 소켓에 연결을 해줍니다. 어, 연결하실 때 피복은 살짝만 해서 필요한 만큼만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감아주고 드라이버로 이렇게 조여주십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피복을 약간만 해서 소켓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끝나요. 이제 이 철장이랑 소켓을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저희가 상품과 같이 보내드리는 난연성 케이블로 이제 고정을 해줄 겁니다. 이 보시면은 작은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있는데, 구멍에 케이블을 넣어줘요. 그 다음에 다시 들어옵니다. 철장 사이로. 그 다음 조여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 반대편에 있는 구멍도 똑같이 넣어서 다시 뺀 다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소켓이 고정이 되고, 이 남은 부분은 집에서 일반 가위로 잘라내 줍니다. 그 다음 다시 소켓을 잠가줘요. 그 다음에 전구를 연결해주면 소켓은 설치가 완료가 되었고, 어, 저희 제이케이 산업유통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 비투 세트를 분리해주면 여기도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홈이 있고 작은 구멍이 있고 여기 홈이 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줄 건데요. 이 작은 원틈으로 케이블 타이를 놓고 이 홈에 걸쳐줍니다. 케이블 타이를. 그 다음에 철사, 철사 이 부분 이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온도 조절기를 어, 고정해 줄 겁니다. 예, 고정을 해주고 반대편도 케이블 타이를 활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쪽 홈에 넣을 때는 리드선과 케이블 타이가 서로 맞물려서 케이, 리드선이 케이블 타이 눌리지 않도록 잘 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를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고정이 되셨으면 역순으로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다시 이 홈에 맞는 부분이 있거든요. 살살 돌려보면은 딱 걸립니다. 걸리면 딱 다시 넣어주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다시. 그리고 이 센서 봉은 이 철사로 넣어서 타일을 넣어서 알맞은 위치에 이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투명 아크릴 육추기에 어, 병아리들이 이사를 모두 마쳤고, 불투명 육추기에서는 아이들을 관찰하기 힘들었는데 이렇게 투명 아크릴 육추기를 사용하시면 아이들 관찰을 좀 더 자세히 할 수 있고 어, 좀 더 건강 상태를 눈으로 확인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전구는 저는 한쪽으로만 달아줘요. 아이들이 더우면은 한쪽으로 피하고, 아, 이제 추우면은 이제 한쪽으로 몰릴 수 있도록 네, 배치를 해줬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저희 제이케이 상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 투명 아크릴 육추기로 어, 멋진 육추기를 만들어서 건강한 병아리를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어, 이 철사 부분은 어, 장시간 열에 노출되면 뜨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만지지 않도록 해주세요.